자, 4학년 1학기 쎈 1단원 큰 수 단원 마무리 2회의 주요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5번 100만의 자리 숫자가 가장 큰 수. 자, 이거 문제 앞부분을 안 읽고 가장 큰 수는 어느 것입니까? 이렇게 이해하면 안 됩니다. 100만의 자리의 숫자, 그러니까 즉 이 모든 숫자들의 100만의 자리가 얼마인지 찾아야 됩니다. 자, 그럼 100만의 자리 쉽게 찾으려면 항상 숫자는 4개씩 끊으라고 했죠. 숫자 4개 끊고, 숫자 4개 끊고, 숫자 4개 끊고, 숫자 4개 끊고, 숫자 4개 끊고. 자, 그럼 이렇게 끊었을 때 어디가 100만의 자리가 숫자가 되겠습니까? 자, 여기가 만 단위 시작되니까 만, 10만, 100만. 여기 1이 100만의 자리 숫자가 되겠죠. 그 다음 만, 10만, 100만. 여기 0이 100만의 자리 숫자. 그 다음 만, 10만, 100만. 5, 만, 10만, 100만. 7, 만, 10만, 100만. 4. 자, 그럼 이 중에서 가장 큰 숫자는 4번의 7이 가장 큰 숫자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돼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6번 문제입니다. 100만원짜리 수표를 31장 가지고 있다. 자, 이거는 마치 100원짜리 동전이 31개 있으면 얼마가 되죠? 100원짜리 31개가 있으면 3100원이 되겠죠. 그래서 이 100만원짜리도 마찬가지 31장이 있으면 3100만원이 돼야 됩니다. 3100만원. 자, 요런 문제 같은 경우는 다른 방식으로 이해를 한다면 이 100만원짜리, 이 100만원이라고 하는 숫자가 31개. 자, 이것이 2개가 있으면 200만원. 100만원짜리가 3개가 있으면 300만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니까 즉 이 개수에 맞춰가지고 이 1 대신에 개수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즉 100만원짜리가 31개가 있으니까 이 1 대신에 31이 그대로 들어가 버리면 됩니다. 여기 똑같이 00 만원은 붙어 있겠죠. 여기에 숫자만 적절하게 바뀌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즉 3100만원 가지고 있으니 이거를 만원짜리로 바꾼다면 당연히 3100장이 되겠죠. 3100만원이니까 3100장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7번 문제에 러시아의 인구를 수로 쓰시오. 자, 그럼 이렇게 읽었는 거를 수로 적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 한 번에 깔끔한 숫자로 적으려고 하지 말고 숫자를 4단위씩 끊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여기서 제일 높은 단위로는 억으로 말을 했죠. 억. 그럼 억짜리 앞에서는 1억밖에 없으니까 억짜리 앞에 1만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억 단위 뒤에서는 숫자 4개가 들어가는데 이제 만 단위의 숫자가 4개가 들어가겠죠. 만 단위가 4225만. 그럼 말 그대로 4225를 적어주면 됩니다. 4225. 그럼 이게 만 단위의 숫자로 적힌 거죠. 그 다음 마지막으로 7519. 그럼 이제 뒤에 네 자리에서 7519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적었던 숫자를 이제 숫자만 그대로 옮겨가면 되겠죠. 1, 4, 2, 2, 5, 7, 5, 1, 9 이렇게 옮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8번 문제는 숫자 1이 나타내는 값이 가장 작은 것을 찾아라. 그럼 즉 가장 작으려면 가장 낮은 자리의 숫자가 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1이 여기 있는데 1, 10, 100, 1000, 만, 10만. 즉 기역은 10만의 자리의 숫자에 1이 적혀 있습니다. 그 다음 니은은 여기 1이 있는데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의 자리에 있죠. 100만. 그 다음 이제 디귿은 1이 좀 뭐 이건 딱 한눈에 봐도 높은 자리에 있죠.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이거는 10억의 자리에 숫자 있습니다. 10억. 자, 마지막 리을. 네, 요게 뭐 사실상 한눈에 봐도 제일 낮은 자리에 있죠. 1, 10, 100, 1000, 만. 이거는 만의 자리 숫자. 그러니까 즉 여기서 가장 작은 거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답은 리을이 돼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0번 문제. 자, 마찬가지 숫자가 크다 보니까 자리수를 반드시 체크를 해놓고 답을 잡아주세요. 자, 그럼 조 단위에서 509. 그럼 조 단위의 숫자에서 590, 590개. 자, 그 다음 이제 억 단위 숫자 들어가는데 마찬가지 여기에 숫자는 4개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억 단위에서 7325, 7, 3, 2, 5. 자, 뭐 경계선은 조금 더 확실하게 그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억 단위 뒤에는 이제 만 단위가 들어가겠죠. 만 단위. 만 단위에 마찬가지 숫자가 4개가 들어가야 됩니다. 만 단위에 들어갈 4개 숫자는 8805가 되겠죠. 8805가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라고 해서 이거를 답으로 옮겨 적으면 안 됩니다. 지금 여기는 만 단위 숫자였기 때문에 그 밑으로도 4개의 숫자가 들어가야 되죠. 자, 근데 여기에 뭘 넣어야 될까요? 아무것도 없었죠. 아무것도 없었다고 아무것도 안 적는 것이 아니라 0을 채워줘야 됩니다. 0을. 그러니까 즉 숫자 옮겨 적을 때 5, 9, 0, 7, 3, 2, 5, 8, 8, 0, 5 적고도 그 뒤에 0 4개를 더 붙여준 이 값이 답이 돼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 11번 문제입니다. 자, 11번 문제는 이거 어렵게 풀 생각하지 말고 항상 모든 숫자는 한 자리 올라가면 10배, 두 자리 올라가면 100배, 1000배, 만배, 10만 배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니은 숫자가 지금 여기 있었는데 한 자리 올라가면 10배, 그 다음 100배, 1000배, 만배, 10만 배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몇 배냐라고 물었으니 그대로 말 그대로 10만 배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항상 한 자리 올라갈 때 10배, 두 자리 올라가면 100배, 세 자리 올라가면 1000배, 네 자리 올라가면 이제 뭐 10,000배, 그 다음은 10만 배. 한 자리 올라갈 때마다 계속 이 숫자들도 한 자리씩 올라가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13번은 수직선 문제입니다. 자, 수직선 문제는 일단 가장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은 수직선에서 숫자가 적힌 부분입니다. 575억, 775억이 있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총 몇 칸인지 세봐야 됩니다. 뭐 굉장히 복잡한 문제가 아니라 웬만해서 10칸이겠죠? 한 칸, 두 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수직선에서 10칸을 이동하는 동안 실제 숫자는 얼마가 커졌죠? 575억에서 775억으로 바뀌었으니 총 200억이 커진 겁니다. 200억이. 그럼 한 칸에는 얼마씩 커진 거죠? 한 자리 줄어든 거니까 이 200억도 한 자리 줄어들었는 20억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즉 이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수직선에서 한 칸은 20억이 차이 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을 이동했죠. 그러면 한 칸에 20억이라면 네 칸에는 몇 억이죠? 이거 무슨 계산으로 찾으면 될까요? 곱하기로 생각하면 됩니다. 한 칸이 총 4번 있으니 곱하기 4죠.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곱하기 4를 해주면 80억이 돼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즉 575억에서부터 이 기억까지 가는 데는 80억이 커진 겁니다. 그럼 결국 더하기 계산이겠죠. 575억에서 80억이 더 커졌는 더하기 계산. 그럼 이제 억 단위 그대로 붙고 5 들어가고 15니까 1 올라가서 655억이 답이 돼주면 되겠습니다.